오늘은 만화 속에서 많이 보였던 고기를 만들어 볼게요. 흰색 폴리머 클레이로 뼈를 만들고 굳힌 상태에서 만드는 게 편하기에 오븐에 살짝 구워줬어요. 그리고 갈색 계열 폴리머 클레이로 고기의 살을 만들었답니다. 쿠킹 호일과 여러 도구를 사용해서 고기의 질감을 만들어줬어요. 작은 고기도 만들고 노란색, 흰색 폴리머 클레이 두 개를 적절하게 섞어서 옥수수를 만들었어요.
이런 식으로 여러 개 만들고 빨간색, 주황색, 초록색 폴리머 클레이로 방울토마토를 만들었어요. 잎은 최대한 아주 얇게 만드는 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오븐에 백십 도로 오 분 굳힌 후에 짙은 갈색 물감으로 고기와 토핑에 칠해줬어요.
물감을 말린 후에 유광 바니쉬를 발라서 먹음직스럽게 만들었답니다. 바니쉬도 다 말리고 준비된 접시에 올려서 완성해줬어요. 옥수수가 좀 큰 것 같기도 하고.